안녕하십니까. 21세기가 간절히 원해서 지구에 온 진짜 사람 김진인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많이 힘드시죠? 지금이야말로 성장을 하기 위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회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목표 합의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우리같이 작은 회사에서 무슨 목표 합의서에 문서가 필요하냐고 하지만 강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목표 합의서가 필요합니다. 목표는 구체적으로 얘기가 되어야 되고 시각화해서 누구나 알 수 있게 만들어야 되고 또한 시스템화 또는 체계화를 시켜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목표 합의서 실행의 절차의 첫 번째는 일단 목표 합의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우선 목표를 세 가지를 정하고 목표를 구체적인 말과 숫자로 작성을 하십시오. 물론 처음에는 완벽하거나 훌륭한 작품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성된 목표 합의서는 지도와 나침반의 역할을 합니다. 책갈피를 만들어서 모두가 손에 들고 다니게 하고 항상 볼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회사의 내용을 흉내를 내는 겁니다. 처음부터 다 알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옛말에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얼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흉내를 내다 보면 3년이 지나면 자기 것이 됩니다. 일단 좋은 회사의 목표 합의서를 흉내를 내십시오. 일단 흉내를 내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철저하게 실행하는 겁니다. 계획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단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회사의 대표는 모든 책임을 지고 사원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겁니다. 더 이상도 더 이하도 없습니다. 다음은 행동 방침을 정했으면 바로 실행해야 합니다. 말이나 머리로 하지 마시고 직접 현장에서 손이나 발로 뛰십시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부터 바로 즉시 실천하면 됩니다. 옛날에 맥도날드에서 맥도날드 고기에 이물질이 섞인 것이 보도되어 매출이 50%가 떨어졌습니다. 일반 지점에 있는 아르바이트생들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그 아르바이트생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시는 손님에게 더 친절히 인사하고 꼬마들이 오면은 꼬마들의 이름을 묻고 이름을 외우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 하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그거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렇게도 안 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강제로 시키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래서 행동은 일단은 생각을 크게 가지고 출발은 작은 것부터, 그리고 행동은 바로 하는 겁니다. 다음은 행동하기 전에 일단 스케줄을 짜서 공유를 해야 합니다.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할지를 서로서로 공유를 해야만이 그 사람이 무엇을 하고 내가 무엇을 도와주어야만 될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업무의 기능을 정확하게 정의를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매뉴얼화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체계화하고 시스템화 만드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기능에 맞는 사람을 붙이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기업들은 사람을 놔둬놓고 그 사람이 아, 그거 할 줄 아니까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너는 그걸 못하니까 일을 시키지 않고 하게 됩니다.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업무를 먼저 정하고 사람을 붙이십시오. 다음에 작성된 사업계획서는 약속입니다. 반드시 대외에 공포하십시오. 기업은 아시다시피 개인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은행에 융자를 받아서 기업을 운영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업계획서를 다른 사람한테 공표한다는 얘기는 아, 이 회사는 체계적으로 경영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비전이 있기 때문에 아, 이 회사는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계획서 내용 자체가 CEO와 직원들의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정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된 사업계획서를 대외에 공표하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가 있고 또한 은행으로부터도 많은 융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융자를 받아서 회사는 더욱더 크게 사업을 번창시킬 수 있겠죠.
이렇게 어렵지 않은 일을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월급쟁이라는 것은 자신의 몸값을 올려야 합니다. 자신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는 회사의 비전을 자신의 꿈과 연동을 시키셔야 합니다. 많은 기업들이 MBO라는 것을 가지고 회사의 비전을 수립합니다. 개인들한테 목표를 주고 관리를 하게 되죠. 하지만 요즘 기업들은 팀 단위와 회사 전체를 보기 때문에 MBO를 사용하지 않고 KPI를 사용합니다. 주요 성과 지표를 제시하고 팀 단위로 아니면 회사 단위로 전체의 성과를 내기 위한 협력을 통해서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캐프란 교수의 하버드 대학의 데이비드 캐프란 교수는 많은 기업들을 조사한 결과 KPI만으로는 기업의 성장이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BSC라는 경영기법을 얘기를 했습니다. BSC란 성과 지표, 균형 있는 성과 지표에 대해서 관리를 하라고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BSC는 <clears throat> 기존의 많은 회사들이 매출과 이익의 재무 관점에만 접근했다면 <clears throat> 매출과 이익의 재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객으로부터의 신뢰와 고객의 서비스 향상이 기반이 되어야만 매출이 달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고객의 서비스를 만족시키려면 당연히 회사 내부의 많은 프로세스와 절차들이 이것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어야 하겠죠. 하지만 내부 프로세스도 어떻게 보면 직원들의 학습과 스스로의 성장이 기반되지 않으면 내부 프로세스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직원들의 학습과 성장을 기반으로 하여 내부 프로세스를 만들고 이를 통해 고객의 서비스와 만족도를 관철시킴으로 해서 재무적인 성과가 당연히 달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지고 모든 직원이 업무를 해야 하겠죠. 하지만 꿈은 보다 더 구체적으로 꾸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바로 즉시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 때만이 현실화되겠죠. 꿈은 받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먼저 주어야 합니다.
지금 이 사진은 사무실입니다. 내 꿈이 10년 뒤에 사장이 될 거야 라는 꿈을 꾸지 마시고, 나는 10년 뒤에 여의도에 있는 30층 빌딩 펜트하우스에 내 사무실을 두고 있을 거야. 그리고 내 책상은 오크나무로 짜여진 책상에 앉아 있을 거야. 그리고 가죽 소파 위에는 홍콩에서 온 50억 달러짜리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있을 거야 라는 꿈을 꾸시면 구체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짱구 만화에서 보듯이 꿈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도망가는 건 언제나 자기 자신인 거죠. 도망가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 꼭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다 궁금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에 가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